그대는 새로운 힘인가, 새로운 권리인가, 시초의 운동인가, 자신의 힘으로 도는 바퀴인가, 그대는 별들에도 지배의 힘을 미쳐 그대 주위를 돌게 할 수 있는가, 스스로의 힘으로 돌아가는 바퀴처럼 살자. 니체는 우리에게 타력에 의해 억지로 돌아가는 피동적인 존재가 아니라 자신의 힘으로 힘차게 돌아가는 바퀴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해. 변명하며 꾸물대는 인생에는 미래가 없다는 거야. 필름 현장 일 년차 하루 종일 먼지 구덩이에서 앉아서 샤시 스물두 개 필름을 벗기고 실리콘을 까고 샤시랑 지지고 볶고 생쇼를 하다가 퇴근해서 집에 오면 침대 다이빙을 안 할 수가 없어. 몸은 천근만근, 온몸에 먼지 알러지가 올라오고 검지가 욱신거려. 정말 수명이 닳는 게 온몸으로 느껴진다? 요즘같이 푹푹 찌는데 습한 날은 죽음뿐이야. 나는 더위다. 더위는 나다. 그냥 받아들여야 돼. 이렇게 현장에서 일하고 퇴근하잖아? 국가가 유일하게 허락한 마약 생각이 안 날 수가 없어. 보상심리가 미친 듯이 올라온단 말이야. 구독자 친구들이 나보고 정말 부지런하다, 실행력 미쳤다고 하는데 나도 누구보다 노는 거 좋아해. 놀고 싶어서 움직이고 열심히 일하는 거거든. 이렇게나 노는 걸 좋아하는 나지만 필름 시작 일 년 만에 필름 매장을 내고 모야지로 필름 오더를 받아 일할 수 있었던 건 유튜브를 시작했기 때문이었어. 블로그, 유튜브를 통해서 필름 일이 들어왔고 덕분에 필름 기술을 내 현장에서 배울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고 마음 맞는 사람들과 일할 수 있는 선택권이 생겼고 뽀로로인 내가 아무리 쉬고 싶어도 일을 해야만 하는 환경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졌어. 정남이라는 젊은 친구가 참 열심히 일하더라. 이번에 필름 붙일 일이 있는데 한번 맡겨봐야겠다. 정남이 브랜딩이 유튜브를 통해 만들어진 거야. 만약에 내가 유튜브를 안 올렸다면, 그랬다면 뭐라고 있을까? 아무리 내가 초반에 열정 넘치게 필름 학원도 두 개나 다니고 패기 있게 여기저기 일단 구해서 나가고 했더라도 언젠가는 고되고 지친 이 공사판에서 마음이 게을러질 수밖에 없었을 거야. 영상에서 티낸 적은 많이 없었는데 필름일 정말 체력적으로 개힘들거든. 초반에는 일 구하는 것도 힘들고 일도 빡세기 때문에 유튜브를 올리지 않았다면 난 아마 중간에 포기하지 않았을까 생각도 들어. 때려치우는 게 취미인 내가 고된 필름 생활 일 년을 버틸 수 있었을까? 그러니까 친구들, 뭐든 한번 저질러봐. 열정 넘치는 시기가 지나고 때려치고 싶은 시기가 와도 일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질 거야. 내가 저지른 건 유튜브를 통한 자기 마케팅, 필름하는 정남이 유튜브 컨셉 잡기까지 많은 고민들이 있었어. 내 첫 유튜브 채널은 애주가 정남이가 아니야. 공인중개사로 일할 때 만든 이집어때라는 매물 소개 채널이 내가 도전한 첫 유튜브 영상이었어. 구독자 수 몇십 명뿐인 상태로 끝났지만 난 유튜브라는 채널을 포기하지 않았어. 도전하고 연구해서 세 번째 채널 필름하는 정남이가 나온 거야. 애주가 정남이보다 더더더 대중적인 컨텐츠를 만들고 싶었어. 남녀노소 어떤 사람에게 보여줘도 재미있고 흥미를 느낄 만한 주제가 뭘까 밤낮으로 고민했단 말이야. 그렇게 한국 이십 대 여자의 기술직 도전기 그리고 벤츠를 목표로 하는 컨셉을 잡게 됐어. 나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사람들 모두 돈이 많이 중요하잖아. 내 기준 부자의 척도는 벤츠 타는 사람이었거든. 근데 요즘엔 다 벤츠 타더라. 앞뒤 양옆 다 벤츠야. 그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난 정말 평범한 사람이야. 의지가 강한 것도 아니고 절제도 잘 못해. 영상을 보는 구독자 친구들이랑 별반 다를 게 없어. 똑같이 쉬고 싶고 쇼츠에 갇혀서 한두 시간 그냥 버릴 때도 있지만 유튜브를 포기하지 않고 도전한 것, 자기 마케팅을 해서 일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구축됐어. 이제 막 시작한 나에게 필름 일을 믿고 맡겨주시는 인테리어 업체분들, 현장에 필요한 공구들 필름들 협찬해주시는 계양공구와 예림하임, 그리고 다양한 광고문에 티비 출연 제의가 쏟아져서 들어와. 텔레비전에 내가 나온다면 정말 좋겠네가 현실로 다가왔어. 누구나 할 수 있는 블로그, 유튜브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일 년 만에 이만큼 성장했어. 자기 마케팅이 중요한 시대야. 나는 영상학원을 다니기는 했지만 유튜브 영상 만드는 거 정말 어렵지 않아. 컷편집이랑 자막 다는 건 하루면 배워. 간단한 컷편집만 해도 누구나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시대니까. 일단 시작하자. 친구들 모두 각자만의 이야기가 있고 스토리가 있잖아? 난 다 개꿀잼 컨텐츠일 거라고 믿어. 화려한 것들 사이에서 평범할수록 더 빛이 날 거야. 언젠가 자기 일을 할 거라고 마음먹고 일해. 누구도 너를 책임져 주지 않으니까. 일하면서 손가락 밴딩이 벗겨지고 꼬맨 실밥이 그대로 드러나도 믿고 맡겨준 고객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서 밴드 갈아 낄 새 없이 일해. 난 이제 유튜버 공인이니까 하자나면 이제 정남이 부실공사 논란에 휩싸이게 될 테니까 현장 마감 후에도 꼼꼼하게 체크하고 봤던 곳도 확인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 아직 현장에서 매번 배우고 있는 나지만 끝까지 책임지는 필름 기술자가 될 거야. 실행하는 거, 난 실행하는 게 가장 쉬운 일이라고 생각해. 잘하라는 게 아니라 일단 해라 인 거잖아. 잘할 필요 없고 그냥 하기만 하면 돼. 일단 해본 사람으로서 있잖아. 저지르면 어떻게든 된다. 비록 실패했더라도 도전했다는 사실 그 자체만으로 그 경험은 너의 값진 포트폴리오가 돼. 일단 시작하잖아. 환경이 구축된다니까. 내가 돈을 벌써 많이 벌었다는 게 아니야. 근데 전에 없던 기회들이 생기기 시작했어. 술만 끊고 손 뻗으면 잡힐 것 같아. 나는 술 끊을 테니까 친구들은 마음속에 품고 있는 거 시작하자. 니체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의 한 구절이야. 향상심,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전보다 좀 더 나아지려고 하는 마음. 향상심이 없는 사람은 죽은 것이나 다름없다. 뜨거운 인생을 살아라. 나는 그대가 희망과 사랑을 결코 버리지 않는 사람이기를. 그대의 영혼 속에 깃들어 있는 영웅을 절대 버리지 않기를. 그대가 희망하는 삶의 최고봉을 계속 성스러운 곳으로 여기며 똑바로 응시하기를 바란다. 초인처럼 맹렬한 개척자의 정신으로 우리 같이 온몸으로 살아보자.